안녕하세요. 알리고 올리고입니다. 오늘은 간호학과 편입학에 관련된 정보를 샅샅이 정보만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간호학과 편입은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으로 나뉩니다. 일반 편입 지원 자격의 경우 이 년제 이상의 학력을 가지고 있거나 이와 동등한 학위 소지자가 지원할 수 있고, 학사 편입 지원 자격의 경우 사 년제 대학교 졸업자 혹은 이와 동등한 학위 소지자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편입 전형은 크게 편입영어, 공인영어, 대학 성적, 면접, 서류평가 등 대학교마다 평가 요소들이 다양한데요. 대학교를 선택하기 앞서 영어 성적을 주로 준비할 것인지 대학교 성적을 주로 준비할 것인지를 선택하여 전략을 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사 점 영 이상의 대학 성적을 보유하고 계셔야 경쟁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영어 성적과 그 외 면접 등은 플러스 요소라고 생각해주시는 게 맞겠죠. 대학교 특성을 고려한다면 하위권일수록 대학 성적이 주로 반영되고 상위권일수록 영어 성적이 주로 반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대학교를 선택함에 있어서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할지 궁금하시거나 자세한 안내가 필요하시다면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